할렐루야. 할렐루야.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너희는 가르치고 너희는 행하고 너희는 지켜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고 왜 행하여야 하고 왜 지켜야 합니까? 축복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행하여야 되고 지켜야 됩니다. 큐티를 하면서 에베소서 말씀은 특별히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고 생활에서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있는 내용들이 넘쳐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삼 장 말씀에도 보면은 십삼 절 말씀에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자, 우리가 여기서 적용을 할 수 있죠. 아, 환난을 당해도 낙심하지 말라. 믿음 생활하다 보면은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복음을 전하다가 환난을 당했을 때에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전하였지만 너희들이 이 일로 인해서 낙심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들이 핍박을 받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볼 때에 그 모습 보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환난이 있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의 안위적인 일이나 아니면 환난이 무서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맡겨진 삶의 모습을 피해버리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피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 너희의 영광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 가운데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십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자, 첫 번째 기도가 뭐냐면 이 기도를, 이 내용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돼야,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기도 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육의 양식이 예, 풍성하고 또 육의 양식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 영의 건강보다도 육의 건강에 관심이 많고, 영의 양식보다도 육의 양식, 하늘보다도 땅의 일에 관심이 많고, 속사람보다도 그 사람의 현실적인 문제다 보니까 현실적인 부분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그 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고 풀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속사람이 자라려면은 그 사람이 깨져야 됩니다. 그 사람이 벗겨져야 됩니다. 옛사람의, 그 옛사람의 가치관, 옛사람의 잘못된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깨져야 되는 것입니다. 깨져야만이 그 속에 속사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그 사람이 깨질 수 있습니까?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역사하시면은 풍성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성령으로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아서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성장하고 그 사람이 깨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사람은 깨져야 됩니다. 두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오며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뿌리가 박혀라. 자, 그리스도 가운데, 우리 마음에 계시는 그리스도 안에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아라. 속 사람이 강건해지려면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에 우리를 지배해 주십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한 사람, 우리가 어, 공동체에서 모두가 서로 하나 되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 그러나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예수님이 다스려 주실 때에 공동체는 굳게 세워져 갑니다.
아멘.
어, 잠깐이 아닙니다. 잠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예수님이 계셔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계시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함께 계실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보면 순간순간 결단에 의해서 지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믿음으로 순간순간 결단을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결단을 해야 사람은 순간순간 믿음으로 결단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뿌리를 깊이 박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은혜를 받고 제자 훈련을 받고 기도를 많이 해도 사람은 그냥 있으면 죄악으로 다시 빠져버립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믿음을 가지고 결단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의 결단으로 신앙의 닻을 굳게 내려야 됩니다. 신앙이 다시 느슨해지면은 한 번 넘어가고 두 번 넘어가고 그러다가 계속 넘어가고 낙심하게 되고 변명하게 되고 안일하게 빠지게 됩니다. 믿음은 방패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방패를 가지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든든하게 해서 우리가 싸우는 것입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싸울 때에 믿음의 방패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방패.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늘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결단하기를 원하십니다. 매 순간 믿음으로 결단할 때 성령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십팔 절 십구 절 보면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하나님의
어떠함을 깨달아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에베소 성도들에게 한 기도이지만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도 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합니다. 기도할 때에 구체적인 기도도 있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긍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총으로 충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 영혼에 쏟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충만이, 하나님의 충만이 이 땅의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그리고 소망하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의 기도에서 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를 위한 기도인 것을 받고 새겨야 될 것입니다. 과거에 옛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육체를 쫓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생각지 못했던 은혜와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과거와의 단절입니다. 과거와의 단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과거에 이방인들처럼 살았는데 이방인들처럼 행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합당하게 행하며 살아라. 합당하며 살아라. 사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합당하게 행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하게 행하는 것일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첫 번째 덕목이 뭐냐면 겸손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겸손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겸손은 중요합니다. 정말 겸손해야 됩니다. 자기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온유입니다. 이 온유는 좀 쉽게 이해하려면 자, 야생마를 길들이는 주인이 있습니다. 야생마를 길들이는 주인이 그 야생마를 길들입니다. 훈련시키고 또 순종할 수 있고 복종할 때까지 훈련을 시킵니다. 이 야생마가 이제 주인의 말 한마디에 서라면 서고 가라면 가고 이제 말에 철저하게 순종을 합니다. 그 순종하는 양을, 말을 보고 주인이 됐다, 이제 됐다, 참 좋아, 됐다 라고 할 때에 헬라어로 뭐라고 말해요? 프라우스, 이렇게 말해요. 프라우스. 그래서 여기서 온유를 어떤 단어를 썼느냐? 프라우스, 이런 단어를 썼습니다. 그럼 야생마처럼 날뛰고 마음대로 행하던 것들을 아주 온유하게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온유란 이 본능과 감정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분노할 수 있죠. 분노할 수 있는 그 순간에 분노하기에 합당한다 할지라도 스톱하고 분노를 표하지 않고 감정을 제어하는 능력을 온유라고 말합니다. 이 온유는 여덟 가지 복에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에도 온유, 온유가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성품입니다. 그런데 온유한 성품은 사람들에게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온유하다가도 온유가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온유한 성품을 가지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닮으면 온유해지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모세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가 온유하다고 말씀하셨지만 진정한 온유한 자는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하고 시험할 때에 예수님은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화를 내시거나 변명하지 않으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겠습니다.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부탁하시며.
아멘.
아, 여러분, 내가 분노할 때 곁에 있는 사람이 참어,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예. 막 누군가가 분노, 분노할 수 있고 화낼 수 있는 이유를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유를 합당하기에 분노할 수 있지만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렇게 말하기 전에 예수님 닮아야 돼. 예수님은 참으셔서 이게 더 빨라요. 그래서 예수님 이야기하면 금방 참습니다. 자, 보면 예수님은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님, 우리 예수님은 예, 죄도 범하지 않으셨어요. 거짓도 없으시고 욕도 하지 않으셨고 위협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했다. 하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 심판을 맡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분노할 만한 일들을 당해도 급히 분내지 마시고 감정을 제어하셔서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합당하게 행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오래 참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 있었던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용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방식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훈련받아야 됩니다. 성경은 옛사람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옛사람을 벗어야 됩니다. 사 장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여러분, 의와 진리와 거룩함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새 사람을 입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 의와 거룩과 진리를 우리가 입을 수 있게 됩니다. 새 사람을 입으려면은 먼저는 옛 사람을 벗어야 됩니다. 근데 옛 사람을 벗고 낡은 옷을 벗고 지금 여러분 입고 있는 옷은 벗어버려야 합니다. 깨끗하게 씻고 새 옷을 입어야 깨끗해집니다. 옛사람을 벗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고 깨끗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입고 있는 옷, 더러운 옷을 안 벗고 그 위에다가 입고 있으니까 입, 이게 입고 있어도 입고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새 옷을 입었는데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새 옷은 구겨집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예전의 사고방식도 그대로 있습니다. 생활의 생각 수준도 그대로 있습니다. 언어의 수준도 그대로 있습니다. 삶의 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은 냄새납니다. 옛날 냄새, 낡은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새 옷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입어도 구겨지, 구겨지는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새 옷을 입었는데 옛날 냄새가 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 사람, 썩어져가는 구습을 어떻게 벗습니까? 무엇으로 벗을 수 있습니까? 철저하게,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뼛속 깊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 사로잡고 있는 죄를 회개하는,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과거로부터 단절하는 방법은 회개입니다. 회개. 그러면 구체적으로 벗을 것이 뭐냐? 어떻게 무엇을 벗느냐? 자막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사 장 십칠 절부터 나옵니다. 마음에 허망한 것들로 행하였던 것을 벗어버려요. 허망하게 행했던 것을 벗어요. 총명이 없이 어둡게 행했던 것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더러운 것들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방탕하고 방임했던 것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 썩어져가는 구습이라는 거예요. 썩어져. 이십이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릴 때에 새롭게 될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성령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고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인격이, 인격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에 성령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성령님을 우리 안에 영접하는 겁니다. 인격의 하나님 내 안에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바라고 소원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옛 구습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옛사람을 벗을 수 있는데 만약에 사람이 자기의 방법이나 노력으로 옛사람을 벗을 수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되지 않으니 옛 습관, 옛 구습, 죄악의 습관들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많이 벗을 수 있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벗겨주시고 씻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할 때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고 의지하는 삶으로 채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그런즉 하고 시작을 합니다. 자막에 나오지 않죠? 이, 그런즉 참된 말을 하라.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자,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 구습이 씻겨지고 벗겨졌다면 이제는 진, 진리의 말을 합니다. 진실을 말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만을 마-, 바라보고 거짓과 부정을 합리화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교회 성도들의 모습에게만 지금 이 말씀을, 모습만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에도 화내고 분노하고 분노를 이용해서 사탄 마귀가 도구를 삼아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분노만 참아도 사탄 마귀가 우리를 조종하려고 하는 도구가 사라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끔 우리 집사님들하고 이야기하면 이 화내는 것 때문에 하, 이게 안 돼서 마음이 참 불편하고 속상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맞아요. 좀 분을 한번 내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근데 회개하면 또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것이 마귀의 도구가 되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않으려고 하니까 사실 세상에서 살다 보면 할 말이 없어져요. 대화할 때에 침묵하게 됩니다. 학교 앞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전도를 하다 보면 아이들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언어에 욕이 있어요. 욕을 달고 있는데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 욕하는 아이들을 보면 아마 그 욕에 대해서 더러운 말이라는 것도 모를 것이고 그 욕이 어, 나쁜 언어라는 것도 아마 모를 것입니다. 생활 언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있으면 안 됩니다. 가르쳐야 되고 바로 알려줘야 됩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오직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끼치라고 말을 합니다. 삼십 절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 없습니까? 자, 너희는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우리는 성령으로 인치심 받았습니다. 성령으로 인치심 받았다는 것은 우리는 구원의 확정을 받은 자들입니다. 구원의 확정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 어떤 말을 하냐면 구원에 방해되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령을 훼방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을, 구원의 복음을 받는, 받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방해하는 것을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자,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보십니다. 있습니까? 예. 자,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자, 버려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는 반드시 버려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생활 수칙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버려야 될 것이 뭐냐? 악독. 자세하게 단어가 주는 어, 깊은 뜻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아마 여러분들이 읽으면 금방 느낄 겁니다. 아, 악독. 금방 노함, 분냄, 떠드는 것, 떠대는 것, 예, 떠드는 것. 쓸데없는 말 한다는 거잖아요. 비방하는 것. 예. 이 모든 것이 뭐냐면 악심이, 악심에서 나옵니다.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데 악한 마음은 상처를 줍니다. 상처를 줘요. 어, 상처 주는 말을 버려야 됩니다. 에베소 교회에 지금 예, 그런 상황에서 하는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 한국 교회 또 우리 교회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그러면 반드시 실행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 따르고 믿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반드시 실행해야 되느냐? 친절함, 그리고 불쌍히 여김, 그다음에 용서함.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이 바로 친절하게 해주셨고 불쌍히 여겨주셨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진정으로 사랑하셨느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어, 친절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습을 반드시 실행하는 생활 수칙으로 삼으면 어, 되는 말씀입니다. 오 장에 이제 우리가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말씀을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해왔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었는가를 우리가 한 번 들어서 한 번 보아서 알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훈련받고 도전받고 뉘우치고 깨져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으로 성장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의식이 있어야 돼요. 자의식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것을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에 어떻게 사랑합니까? 자녀가 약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습니다. 죄도 있습니다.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자녀를 사랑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오늘 우리가 더러운 죄가 있고 약점이 있고 연약하고 또 때로는 분노가 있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언제 사랑하셨느냐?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를 부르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이 절 말씀을 보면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할렐루야. 사랑 가운데 사는 사람은 죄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면 죄에 대해서 가책을 전혀 못 느끼던 사람들도 깨닫게 되고 가책을 느낀다. 즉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됩니다. 어떤 죄가 있느냐? 에베소 교회에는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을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말, 마땅하게 여겨야 되는, 마땅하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 음행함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심, 탐욕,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여러분, 음담패설, 여러분 듣지도 마시고 하지도 마시고 웃지도 마시고 거절하십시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에베소 교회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마땅한 성도로서 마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할렐루야. 우리는 오히려 어떤 말을 하느냐? 감사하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사하는 말은 오직 성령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를 지배하실 때에, 우리를 사로잡아 주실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말을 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방식을 따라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언어 생활 정말 중요합니다. 감사하는 말, 가족들과 함께 할 때에 우리 감사하는 말을 합시다. 감사하는 말을 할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넘치게 하십니다. 이런 언어를, 이런 대화를 나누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은 사람들과 관계를 올바르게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멀리 해야 되는 자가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우상 숭배하는 자 멀리 해야 됩니다. 세상이 여러분 돈이 주인 노릇하고 있잖아요. 교회까지 쳐들어와서 돈이 교회를 어, 마음대로 막 움직이고, 교회 안에도 돈이 기준이 되고 돈이 우상이 되고, 오직 예수님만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성공주의는 믿음이 아닙니다. 성공주의가 여러분 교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 방식이 교회 안에 침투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 믿음인 것 마냥 포장을 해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을 따라서, 그리고 육 절, 육 절, 예, 육 절. 헛된 말에, 예, 헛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라. 자, 여러분, 헛된 말에 속지 마십시오. 속지 말아야 돼요. 예. 유튜브가 넘치고 하는 거기 언어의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넘어가면 안 됩니다. 칠 절 말씀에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십시오. 예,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예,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마라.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 우리 오늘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 예수님의 방식을 이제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들을 멀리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본받아서 선한 영향력을 가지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믿음이 자랄 수 있게 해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